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 그랜저 차량 리뷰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 촬영하는 차량은 현대 그랜저 2.5 가솔린 2륜 구동 모델이고요. 등급은 익스클루시브 등급에 플래티넘 옵션 하나를 추가하면서 최종 출고 가격 4,387만 원에 출고된 자동차입니다. 익스클루시브의 경우에는 4,258만 원의 기본 가격을 가지고 있고 아랫등급인 프리미엄보다 몇 가지 옵션을 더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래티넘 옵션의 경우에는 129만 원의 추가금이 붙고요. 10.25인치의 공조 컨트롤러를 포함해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19인치 알로이 휠을 포함하는 옵션이니 오늘 리뷰 촬영하면서 플래티넘 옵션에 추가되는 휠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와 가솔린 두 가지 유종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의 경우에는 연비가 좋다는 이유로 굉장히 인기 있는 트림이지만 사실 가격대가 비싸서 가격을 타협하고 가솔린 차량을 구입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익스클루시브 등급은 4,258만 원으로 프리미엄 3,768만 원보다 훨씬 비싸게 책정되어 있긴 하지만 실내 천연 가죽 시트가 들어가고 시트 옵션이 몇 가지 업그레이드 되는 등 많은 사양들을 기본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워낙 인기 세단입니다. 차량 사이즈로 보자면 전장 사이즈가 5035mm, 전폭이 1880mm, 전고 사이즈가 1460mm로 5m 넘는 전장 사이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산 세단 중에서도 굉장히 큰 규격을 가진 세단으로 분류되는 자동차이고요. 또 그렇다 보니까 1열과 2열 그리고 적재 공간까지 아주 넉넉하게 출시되면서 패밀리카로 운행하고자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자동차입니다. 일단 5m 넘어가는 전장 사이즈를 가진 국산 세단 자체가 그렇게 많은 라인업을 이루고 있지 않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세단을 보시는 분들이 아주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자동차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디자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에 보시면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 프리미엄 등급에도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됩니다. 기본적으로 가격대가 3,700 이상에서 시작하는 자동차인 만큼 full LED 헤드램프는 전부 기본 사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frameless door를 비롯해서 기본으로 들어가는 사양이 아주 많은 게 그랜저라는 세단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닛 라인은 많이 보신 것처럼 아주 평평하게 이루어져 있고요. 캐릭터 라인을 많이 쓰지 않다 보니까 차량이 더 거대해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를 줍니다. 또 그랜저 익스클루시브의 경우에는 18인치 휠이 기본으로 들어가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29만원 옵션을 추가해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을 비롯해 19인치 휠로 업그레이드 해놓은 모습입니다. 이 19인치 휠 같은 경우에는 규격만 업그레이드 되는 것이 아니라 디자인도 이렇게 기본 휠과는 다르게 장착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랜저에 장착되는 휠 중에서 가장 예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측면으로 이렇게 넘어와 보시면 사이드 미러 하단에 surround view 카메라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surround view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익스클루시브에 추가되는 사양이고요. 프리미엄에는 들어가지 않는 옵션입니다. 그랜저 도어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플래시 도어 핸들로 되어 있고 이번에 풀 체인지 모델 나오면서부터 적용되고 있습니다. B pillar 라인을 지나서 C 필러까지 굉장히 규격이 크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나 C pillar 라인 지나서 후면의 공간도 아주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어서 트렁크 공간이 기대되기까지 하는 모델입니다. 후면에도 당연히 full LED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면, 후면 전부 LED 헤드램프로 들어가고 후면에 들어가는 이 리어 램프의 경우에는 가로로 아주 길게 디자인해주면서 차량의 전폭을 조금 더 넓어 보이게 해주는 디자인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랜저라는 엠블럼 그리고 현대라는 엠블럼이 있고요. 하단 범퍼를 보시면 전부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진 심플한 구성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익스클루시브 등급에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참고로 프리미엄에는 옵션을 추가해서 넣어야 되는 게 이 전동 트렁크이고요. 전동 트렁크 옵션을 선호하신다면 익스클루시브의 기본으로 들어가니 이 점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규격은 아까 C pillar 라인 지나면서 본 것과 같이 굉장히 거대합니다. 세단치고는 정말 넓은 트렁크 규격이 나온다고 생각하고요. 차량 전장 사이즈 5m 넘어가다 보니 2열 공간을 넉넉하게 두고도 이렇게 트렁크 공간이 넉넉하게 나옵니다. 이 트렁크의 경우에는 4인 가족이 여행 갈 때 필요한 짐을 수납하기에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골프백으로 수납하게 되면 3개 정도까지는 넉넉하게 수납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판매 중인 웬만한 국산 세단 중에서도 아주 아주 큰 규격을 갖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실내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그랜저에서 굉장히 선호하는 옵션 중에 하나가 바로 frameless 도어입니다. 이 frameless 도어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등급에도 기본으로 들어가고 이 frameless 도어가 장착됨으로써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Frameless 도어 들어가면서 뿐만 아니라 1열과 2열 모두 이중 접합 유리가 들어가는데 이 이중 접합 유리까지 프리미엄 등급에도 기본으로 적용되는 사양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등급이 프리미엄 등급과 실내에서 다른 점을 한번 말씀드려보자면 일단 가죽이 천연 가죽 시트로 들어갑니다. 프리미엄 등급에는 인조 가죽 시트가 적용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인다고 볼 수 있겠고요. 또 1열의 통풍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된다는 점도 다릅니다. 뿐만 아니라 보조석에도 walk-in device 기능이 들어가고 운전석에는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됨으로써 프리미엄 등급과 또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옵션도 사실 기본으로 장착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surround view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본으로 들어간다는 것도 한번 참고해 볼만 합니다.
일단 도어 쪽을 이렇게 보시면 두 개의 메모리 시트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창문 버튼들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운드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 아니라서 사운드는 일반 사운드로 들어가 있는데 사운드 옵션을 원하신다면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패키지 119만원 주고 추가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언제 봐도 굉장히 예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이 차량 플래티넘 옵션을 추가해서 10.25인치의 풀터치 공조 컨트롤러가 들어갑니다. 햅틱 반응을 포함하고 있는 컨트롤러고 말 그대로 공조 시스템을 조작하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터치 패널로 들어가는 플래티넘 옵션 129만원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실내 고급스러움의 느낌을 좀 좌지우지하는데 큰 영향을 미치는 옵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페달 같은 경우에는 메탈 페달이 아닌 플라스틱 페달로 적용되어 있어서 이 부분은 다소 아쉽고요. 또 스티어링 휠 뒤쪽으로는 이렇게 거대한 사이즈의 계기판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계기판 뒤쪽으로는 헤드업 옵션을 넣었다면 헤드업이 있겠지만 현재 이 차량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적용되어 있지 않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을 원하신다면 99만원 주고 옵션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중앙에 들어가는 멀티미디어 모니터, 그리고 그 하단으로는 이렇게 일자로 곧게 뻗은 디자인의 송풍구가 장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운전석과 그리고 조수석 전부 통풍 시트가 적용된다는 점, 그리고 전부 전동 시트와 walk-in device 기능이 지원된다는 점에서 프리미엄과 가장 큰 차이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2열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2열에도 이렇게 이중 접합 유리를 비롯해서 frameless 도어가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열에는 열선 시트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2열에도 당연히 천연 가죽 시트로 적용이 됩니다. 앞쪽에 보시면 에어컨 송풍구와 C핀 단자 두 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2열에는 뒤쪽에 전동 sunblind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지금은 sunblind를 열어놓은 형태로 이제 세팅이 되어 있지만 뒤쪽에 이제 전동 sunblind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저 sunblind의 경우에는 2열 도어 쪽에서 이렇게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전동 sunblind도 프리미엄 등급에는 적용이 되지 않고 익스클루시브 등급에만 적용되는 옵션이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실내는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는데 안전벨트 컬러도 전부 브라운 컬러로 맞춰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일단 전장 사이즈 5m 넘어가는 세단인 만큼 legroom 공간이 아주 아주 여유 있습니다. 지금 1열 시트를 앞으로 바짝 당겨놓은 상태로 세팅해 놓은 것도 아닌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여유로운 legroom 공간이 제공되는 걸 볼 수 있고요. 등받이 각도도 어느 정도 뒤쪽으로 되어 있어서 헤드룸 공간도 아주 아주 넉넉합니다.
또 이 차량에는 파노라마 선루프는 빠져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원하신다면 119만 원 주고 추가할 수 있겠습니다. 한번 여기까지 보시면 그랜저 1, 2열 잘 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박 팀장이 오늘 그랜저 가솔린 2.5 익스클루시브 차량 리뷰를 촬영해봤습니다. 자주 찍는 그랜저 리뷰이기는 하지만 등급마다 다른 옵션을 보는 것이 굉장히 재미있고요. 또 볼 때마다 새롭게 느껴집니다. 오늘 그랜저 리뷰 봐주셔서 감사하고 박 팀장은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구매 문의건에 있어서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